모스크바에 대한 얘기는 이십사 년 전에 들은 얘기예요. 도원님께. 그래서 아는 거예요. 별로 잘나지도 않은 인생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아온 인생인데 결혼도 안 하고 굳이 뭐 제가 컴퓨터들도 다 조카도 줬어요. 크는 애들이잖아요. 지금 제가 그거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. 이모니까 양보하는 거죠. 뭐 무슨 프로그램 차트는 제가 뭐 그쪽 전산에서 다 한 거예요. 그거를 뭐 짚어가면서 그렇게 화려한 언변으로 사람들을 뭐 이해시킨다든지 그걸 걸고 싶진 않아요. 그러고 싶진 않고, 얘기를 할 때 그 이천이십이 년 그 question 질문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전에 대해서 너가 어떻게 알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, 첫 번째는 저희 할아버지 사형제분들이 현충원에 계시는 국가보훈처 소속의 전쟁 중 군인들이셨습니다. 넷째 할아버지도 전사하셨지만 할아버지 동생이죠. 근데 그래서 알며, 두 번째는 그 러시아는, 러시아 강의는 이 이력을 보면 제가 경안중학교 있을 때 그 사무보조원으로 있었어요. 그때 이제 모스크바에서 공부하신 의원님이 오셔서 앞으로 조금 위험하다. 그때 당신네들이 내가 도원이 되어 있으면은 나를 생각해보라. 내가 사기꾼이었는지 내가 공부한 게 맞는지. 맞더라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 딱 보니까 키이우, 키예프 그쪽이 난리가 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 뭐 그 이걸로 이걸로 이제 사람 인맥이 많아요. 이걸로 사람 인맥이. 근데 이걸로 사람 인맥으로 살았는데 지금 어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니까 힘들고, 될 수 있으면 피했을 때는 서로 조심할 부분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김대중 씨를 어떻게 봤든 권정달 의원님을 어떻게 봤든 누구 의원을 어떻게 알든, 만약에 제가 뭐 어디 문화 공간에, 공간에 가서 그 사람을 그냥 봤다, I'm see, 그, 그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. 뭐 그거를 뭐 화려하게 뭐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제가 뭐 제 가치가 올라가고 거기에 대한 제가 언변이 부족하다고 해서 제 가치가 무슨 하녀처럼 되고 그건 아니에요. 그냥 알기 때문에 알고 봤기 때문에 봤다 그러고 들었기 때문에 들었다 하는 것이지, 제가 무슨 가짜를 만들어내고 혼자 뭐 뭐 뭐 뭐 그분이 오셨다 그러고 뭐 그 뭐 그런 분들도 있긴 해요. 근데 나는 그게 뭔지도 몰라. 모르니까 이거를 보고 이제 이력을 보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력을 보면은 그때 누구를 봤는지 이제 나와요. 그 좋은 저녁도 되세요. 그래도 다행히 비가 좀 왔네요. 바이바이.